전세 사기 이야기는 정말 해도 해도 좀 마음이 아픈 게 가장 큰 피해를 받는 게 바로 이 서민들이기 때문일 텐데요. 이 전세 사기가 몰고 온 후폭풍이 정말 큽니다. 이게 언제까지 이어지게 될지, 과연 이에 대한 해결책은 없을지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대표님 전해주실까요?
잊어먹을만 하면 또 전세 사기에 대한 내용들이 또 일부 지역에서 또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역전세를 걱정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전세난을 걱정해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울의 아파트 전세 비중 추이를 보면 2022년 말에 50% 아래로 떨어졌어요. 예, 50% 아래로 떨어졌다가 지금 11월 달 되면 지금 64.8%까지 전세 비중이 계속 높아졌다라는 거죠. 자, 전세 비중이 높아졌다는 거는 그만큼 전세 수요자가 지금 늘어나고 있다라는 반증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전세 수요가 늘어난 이유가 어떤 거냐면 매매 가격이 너무 빨리 회복이 됐어요. 거의 뭐 V자 반등을 했으니까 부담스러운 거예요, 들어가기가. 그러니까는 이 매매를 바라보는 수요자 입장에서는 좀 관망을 하는 수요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매매 시장에 진입을 못하지만 일단은 전세 시장으로 지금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고금리에 따른 이자 부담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매 시장으로 가지 못하고 임대차 시장에 머물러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임대차 시장으로 수요자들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빌라라든가 이런 오피스텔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전세 사기 여파 때문에 빌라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시기가 좀 꺼려하십니다. 예, 그러면서 이런 분들이 아파트 임대시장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데 아파트 임대시장에서도 이제 소형 아파트 쪽으로 많이 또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아파트 임대시장에서 아파트 전세 비중은 높아졌는데요. 소형 아파트 시장에서는 월세 비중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아무래도 그 빌라나 이쪽에 거주하시다가 소형 아파트로 가시기에도 좀 자금적인 여력이 안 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월세 비중이 높아진 겁니다. 즉, 이런 전세 사기 때문에 빌라 임대차 수요자가 소형 아파트 월세 시장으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소형 아파트에서 지금 월세 비율이 지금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월세 수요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건 어떻게 보면 월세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죠. 월세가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는 주거 비용, 거주 비용이 상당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세입자 입장에서도 주거 비용이 상당히 지금 부담이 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서민들이 너무 어려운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가 전세 사기 때문에 우리가 다세대 빌라 같은 경우에 보증보험 가입 요건을 강화를 시켰거든요. 자, 이게 보증보험이 뭐냐면 내 전세 금액을 보험을 드는 겁니다. 보험을 들어놓으니까 내가 이제 보험비는 나가더라도 내 전세금은 떼먹을 염려는 없겠죠. 예, 그래서 특히나 요즘 빌라 쪽에 전세 사기들이 많이 일어나면서 빌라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요즘은 보증보험을 드는 추세예요. 우리가 일부 지역 빼고 뭐 용산이나 뭐 강남이나 이런 일부 지역 빼고는요, 예, 보증보험을 많이 드는 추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보증보험에 대해서 가입 요건을 강화시켰어요. 예전에는 보증액이 주택가액의 100%였는데 이거를 90%로 강화를 시켜줬어요. 강화를 시켜줬는데 이 주택가액을 판정을 할 때 우리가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시세 반영을 해주거든요. 이 시세 반영이라는 게 KB 부동산 시세 아니면 한국부동산원 시세를 반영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세 반영을 충분히 해주는 거예요. 아파트나 오피스텔은. 근데 다세대 같은 경우에는 시세 반영을 안 해주고요. 이 시세를 공시가격의 140%로 판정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이 현실화가 안 됐어요. 보통 이제 시세 대비 공시가격이 50%밖에 안 나왔었거든요. 자, 그러니까는 공시가격 현실화율이 현저히 낮은 상태에서 올해 또 공시가격이 또 떨어졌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시세 반영이 아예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시세가 4억짜리가 공시가격은 사실은 2억도 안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공시가격 140%에 이제 보증액 한도가 이제 90%니까 공시가격의 126%의 임대차 보증금을 맞춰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제 올해 5월 달에 나온 거거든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지금 전세 2억으로 받고 있다가 공시가격 126% 맞춰줘야 되니까 이게 1억 5천으로 떨어져 버리는 거죠. 예, 그러면은 자, 임대인 입장에서는 전세 보증금이 하락을 하니까 보증금 반환 부담이 증가를 하잖아요. 그렇죠? 또 임대인 입장에서는 2억짜리가 1억 5천으로 보증보험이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1억 5천에 안 내놓죠. 1억 5천에 내려간 5천만 원만큼 월세로 돌리거든요. 월세로. 예, 그러니까 지금 빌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보증부 월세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보증부 월세가 증가를 한다라는 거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뭐예요? 월세 부담이 상당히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이제 벌어지냐면요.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 공급이. 서민주택이라는 거, 다세대라든가 뭐 오피스텔 이런 서민주택이라는 거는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에서는 어떻게 보면 아파트로 가기 전에 주거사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비싼 아파트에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꾸준하게 공급이 돼야 서민들의 주거 안정이 되는 건데, 근데 너무 이 규제를 강화하다 보니까 지금 공급이 안 돼 버리는 거죠. 자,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2022년 대비해서 2023년 지금 1월부터 7월 누계치입니다. 누계치인데요. 인허가 물량이요, 75%가 감소를 했습니다. 당연히 공급을 안 하죠. 왜 공급을 안 합니까? 자, 원래 이 다세대라든가 이런 것들은 소규모 건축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사비 같은 경우에도 규모의 경제가 있어야 되는데 규모의 경제가 작다 보니까 원래부터 좀 사업비 부담이 컸어요. 특히나 최근에 건축비 올라가죠. 인건비 올라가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공급하기가 상당히 더, 요즘 아파트도 잘 공급을 안 하는데, 그죠? 공급이 지금 감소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공시가격 126%, 어떻게 보면 전세보증금을 공시가격에 맞춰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가 전세 금액을, 임대차 보증금을 딱 그냥 정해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 가격 통제죠. 가격 통제. 가격을 통제하니까, 자, 우리가 어떤 물건이 있어요. 어떤 물건이 있는데 너는 이거 얼마에 팔아? 그냥 무조건 얼마에 팔아야 돼. 정부에서 고시한 가격에 팔아야 되고 정부에서 고시한 가격에 빌려줘야 돼. 자, 이러면 이익이 안 남는데 누가 공급을 하겠습니까? 이익이 안 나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공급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수요자라도 있으면은 어떻게 보면 가격이 오르면서 공급이 될 텐데, 지금 수요자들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주택임대사업자로 다 등록을 했거든요. 근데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제 혜택을 지금 축소를 시켰어요. 기간은 늘리고요. 혜택은 없고. 그러면은 수요자가 감소하고 수요자도 없는데 이런 또 가격 통제까지 해요. 그럼 누가 공급을 하겠습니까? 안 돼요. 공급이 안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경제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기본적인 거, 공급과 수요잖아요. 그렇죠? 공급이 없으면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 아주 우리가 경제학 원론에서 아주 기본적인 공급과 수요 원칙이잖아요. 지금 공급이 없는 겁니다. 공급이 없으면 서민들 부담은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 이제 뭐 언론이나 방송이나 TV 보시면 뭐 선진국들 뭐 런던의 뭐 월세 가격이 원룸 스튜디오 뭐 5평짜리가 200만 원이다, 150만 원이다. 남일 같죠? 네, 남일이 아닙니다. 앞으로 이렇게 되면 상당히 큰 문제입니다. 예, 공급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공급이 없으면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방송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아마 이런 상황에 계시는 분들도요. 어차피 시장은 돌고 도는 겁니다. 시장에 이렇게 가격 통제를 하거나 말도 안 되는 규제를 하게 되면 당연히 시장은 반작용이 일어나게 되죠. 예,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주택 정책이라는 게 장기적이고 지속적으로 공급을 유지하는 정책을 펴야 되는데 그때그때 맞춰서 또 표심에 따라서 어떤 거에 따라서 이게 정책이 계속 지금 바뀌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서민들 부담만 늘어나는 겁니다. 주거비용만 늘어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전세 사기가 몰고 온 후폭풍에 대해서 좀 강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이상입니다.